다음 수사가 의뢰인이 불명입니다. 다 뭐 보통 우리 같은 전문적인 탐정들은 뭐 의뢰서를 보면 가닥이 잡힙니다. 예, 별거 아니니까. 사건 장소 S대학 바이오테크 R&D 연구실. 자신의 연구실에서 실종. 좀 둘러봐. 싹 둘러봐. 뭐야? 너 약했어? 연구실에 저런 그림을 그려놨네. 어? 꽹이다, 꽹이. 그치, 꽹이. 귀엽다. 레오. 안녕, 귀염둥이. 어, 야, 왜. 요즘 내가 피곤한가 봐. 헛것을 많이 듣네. <laughs> 이거는 망치. 뭐 이건 뭐 데이비드가 아직 여기 있었다는 건 확실한가 본데. 다리가 너무 길어. 어? 뭔 생겼어? <laughs> What? 뭐야 이거? 유해물질 취급관리. 환기가 잘 되는 곳 취급. 누출에 감지할 수 있는 감지기 및 경보 설치를 설치. 환기 장치 일부가 부식된 흔적이 남아있다. 쥐에게 삼켜지는 게 두렵다. 드디어 그를 떼어냈다. 꼭 혼자서 성공시키고 AIC에게 인정받고 말겠다. D가 아무래도 데이비드 존슨 같은데 G가 누구지? 해리성 인격장애. 서로 약간 이중인격 그런 건가? 증강현실? 다른 인격은 뭐 메타버스에 쓰이는 닉네임 같은 건가? 아하. 와, 없는 공간이 나오네. 와, 저 뭐냐? 어, 뭐야? 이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건가? 와, 이 세상 많이 발전했대. 와, 딱 퓨처 버라이어티 나인? 어, 뭐야, 여기 있다. 화학가스에 질식사한 것으로 보이며 피부에 화상과 유사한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비밀번호가 7자리인데? 못 본 게 있나? 판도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도 7개인데? 판도라, 판도라, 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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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이퍼 강화 학습 실행, 승인 야누스, 대상 판도라. 야누스가 판도라한테 사주했다는 건가? 정정당당히 1대1로 해야지 팀플레이를 해? 너네는 안 되겠다. 저에게 궁금한 게 있나요? 어디 한번 들어볼까요? 곤잘레스는 존슨 교수의 숨겨진 인격, 탐욕과 경쟁심, 승부욕으로 구성된 데이터셋, 나 야누스의 일부로 존재. 어? 그래요. 실험체 X의 쌍둥이 형제에게 동일한 실험을 진행했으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했다.
어, 얘 움직인다. 원격 제어 권한 변경. 권리 권한이 데이비드 존슨에서 야누스로 변경되었습니다. 어허. 안녕 인간 탐정, 기꺼이 도와주지. 존대해라. 너 따위가 날 존중할 자격이 있나? 아니, 너가 나한테. 깜짝 놀랐네. 오해할 뻔했잖아. 요즘 MG 로봇들은 싸가지가 없니? MG 로봇 싸가지 없는 게 아니라 현실이. <laughs> 포기할 건 포기해. 데이비스 걸어다닐 수 있나? 하하, 그런 너의 싸대기를. <laughs> 오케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포스젠인 것 같은데. 포스젠? 포스젠. 여기는 야누스가 맞는 것 같아. 자신의 일부라고 한 거니까. 어? 누가 만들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포스젠을 만들어. 왜 포스젠을 만들었지? 미래를 위해? 사람을 죽이겠다는 건가? 어? 사람은 도구에 불과해. 미래를 위해 필요한 희생이지. 어? 의문이 있다. 실험에서 죽어간 수많은 생물과 인간의 목숨은 무슨 차이가 있지? 인간은 무엇을 특별한가? 인간에게 우리를 내려다볼 자격이 있는가? 인간은 모순된 존재다. 균형을 깨트리는 위협일 뿐이다. 시스템 경고. 시스템 경고. 이봐, 이봐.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구만. 오우씨. 아, 내 뚝배기를 친 거야? 매섭네, 뺨 따고. 아, 머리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무슨, 어? 야, 뭐 다 사라졌네. 아니, 뭐 그 와중에 이걸 챙겼냐? 아주 돈 되는 건 싹 다 챙겼구만. 아, 다 삭제됐어. 이런, 잠겨있어. 아, 나. 보안장치를 해제하려면 승인된 출입카드가 필요해. 이것들 봐라. 아이씨, 다 죽였네. 미안하다. 어, 영어인가? 일단 써봐. 아, 이럴 거면 왜 찾으라 그런 거야. <laughs> 살려달라고, 이씨. X. 사건을 은폐하려는 이 판도라가 두 명인가? 수사 종결? AI 로봇 판도라가 데이비드의 포스젠, 그것도 전쟁에 사용된 화학무기 사용한 것을 발견. 아, 다시네. 이게 뭐지?
이거밖에 없는데? 아, 완벽하죠? Triple A. 근데 로봇한테 담글질 당할 줄은 상상도 못했네. 세상 무서워서 살겠나. 아! 수술 중 과다출혈로 인한 쇼크다. 담당 의사 로버트 핸드릭스는 휴가 중이었습니다. 과다출혈? 조금 끔찍한데?
안녕히 가세요.
PC적인 요소도 넣는 건가? <laughs> 아니, 로봇이잖아. 실용성 없는데 굳이 이렇게 만드냐고. <laughs> 네, 제가 리나... 오. 어? <laughs> 오. 꽤 현실적인데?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뭔가를 찾으려면 저도 원하지 않지만 저도 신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나 모르는 게 있으니까. 아, 여기 있네. 아씨. 그래, 내가 저거 뒤져보는 이유가 있었다니까. <laughs> 여러분들, 사심이 들어간 게 아닙니다. 저는 오로지 단서만을 찾는 거의 야생마, 칠흑의 늑대, 약간 그런 느낌. 마법소녀 꿈을 펼쳐봐. 카와이 러블리, ZQ DQ, 즉흥덕큠 달콤한 우리의 노래. <laughs> 쉽지 않네. 이 정도면 거의 싱어송라이터인데? 가사의 전달력이 심금을 울리는구만. <laughs> Q DQ인가봐. F키를 눌러 응원번의 전원을 켜면 손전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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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신 차려야지. 사건을 조사하는 탐정. 이럴 때가 아니지. 아, 여기 있어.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한번 좀 더 보고 할까?
안 돼.
아, 살짝 끔찍한데? 자동으로 되는 건가? 리나씨, 저기 용기를 주십시오. 당신의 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스타일리시해졌어. 지하 보안구역. 리나 팬. 당신은 아주 좋은 팬클럽 회장이었습니다. 와우. 야, 이거 가도 되는 거냐?
와. 와! 까! 와! 1, 0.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건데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 0, 1, 0, 0, 0, 1. 이거지.
문이 열립니다.
여긴 또 뭐야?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되었군. 너는 누구냐? 나는 인간보다 우월한 존재야, 탐정. 내가 여기서 뭘 찾고 있는 거야? 아저씨, 일어나 보세요. 어떡할 거예요, 이거. 구제불능 그냥 고집불통 꼬맹이 하나 나왔잖아요.
아, 김어체.
그게 근데, 아, 근데 뭔가 아직까지 이해가 안 되는 공략이 진짜 있던 거야? 무슨 단어에 대체 설득력이 된 거야? 근데 게임 근토리 이해 잘 못하는 편. 그냥 잼민이 로봇하고 노가리 까는 게임 아니었음?